페이지로는 십이 페이지입니다. 내용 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아, 화면이 안 커지냐 왜? 잠깐만.
하지 말래요.
네, 시작해 볼게요. 왼쪽에 잠깐 볼게요. 예, Have you done anything that you regret? 이라고 되어 있는 여기 뭘 생각해 보자고 얘기를 합니다. Have you ever, have you done? 당신은 행동한 적이 있습니까? 라는 말이죠. Anything, 어떤 anything입니까? That you regret. 네가 뭐 하는 regret이 뭐예요, 이게? 이게 후회하다죠. 후회할 만한 어떤 일을 한 적이 있습니까? 라는 얘기입니다. 예, 어떤 얘기인지 궁금한데요. 일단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죠. Look at the picture below. 아래 나와 있는 그림을 좀 보세요. 그림, 에, 이 아저씨가 이렇게 뭐 저울인가요? 이거 들고 있는 거? 음, you can see a man. 당신은 어떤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한 남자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with는 예, 뭐뭇을 가진이라고 해석을 하죠. 어떤 남자입니까? Unusual한 헤어스타일을. Unusual은 독특한이죠. 평범하지 않은, usual하지 않은 거니까. 독특한 헤어스타일을 가진 한 남자를 볼 수 있습니다. This is Kairos. 이 사람은 케로스입니다. The god of opportunity in Greek myth. 예, 케로스고 그 케로스는 어떤 사람이 어떤 어떤 존재입니까? The god, 신이죠. 뭐의 신입니까? Opportunity의 신이에요. Opportunity, 기회예요. 기회. 기회의 신입니다. 어디에서? 그리스 신화에서. 독특한 헤어스타일이라고 그랬는데 잠깐 보면 어때요? 머리가. 그러니까 이만큼 가운데가 없죠. 그렇죠. 음, 독특한데. 예, 대머리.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이거 머머리 그러면은 요즘에 막 지금 뭐라, 그, 그, 비하라고 그래갖고 혼나는데. 예. 아, 다행히 나는 아닙니다. 음. 그리스 신화에서 기회의 신인, 바로 케로스입니다. He has long hair. 그는 긴 머리카락을 갖고 있죠. On the front of his head. 그의 머리의 어디에? Front가 어디야?
앞에.
앞이죠. 앞에는 긴 머리를 갖고 있어요. 어때요? 앞머리는 어때요? 지금 보니까 길어요. 그죠? 앞머리 길어요. Yet, 여기 나오는 yet은 아직이라고 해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라고 해석해야 돼요. 그러나 the back of his head, 그의 머리 뒤쪽은 is completely bald. Completely, 완전히죠.
Bald, B A L D, bald. 예, 여기 있는 bald, 이게 대머리라는 뜻이죠. 대머리, 대머리인. 그의 앞머리는, 아, 그의, 그의 앞쪽에 있는 머리는 긴, 길, 길입니다. 그러나 그의 머리 뒤쪽은 완전히 대머리죠. 아, 요거 학생들이 종종 물어보는데 제가 이거 한번 얘기, 얘기해 줄게요. 좀 보세요. 오늘 우리가 공부한 게 이거죠. Bald.
아,
이 bald가 방금 뭐였어요, 이게?
대머리.
대머리의 뜻이죠. 발음, 발음 똑같죠? Bald. 이거 뭘까요, 이거는요? 이건 대범한이라는 뜻입니다.
그,
대고, 대덤이 아니라 대범이죠. 대범한. 둘 차이가 있으니까 뜻이 완전 다르죠? 그렇죠. 기억 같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잠깐 언급해 줬습니다. 그러나 그의 머리의 뒤쪽은 완전히 대머리예요. So, 그래서 when he approaches, 그가 approach 할 때, approach 다가오다죠. You can easily catch him. 당신은 그를 쉽게 붙잡을 수 있습니다. By grabbing his long hair. By ing 나왔죠? 무슨 뜻이었어요? 뭐뭐 함으로써죠. 뭐 함으로써? 그의 긴 머리를 붙잡음으로써 쉽게 그를 붙잡을 수 있습니다. Grab은 쥐다죠. 손으로 쥐는 게 grab이에요. 쥐다. 그의 긴 머리를 쥐는 것으로 그를 쉽게 붙잡을 수가 있습니다. However, 그러나죠. 그러나 once he passes. Once라는 말은 한 번이라는 뜻도 있지.
한 번?
근데 뜻이 여기서 다른 뜻입니다.
한 대?
예, 일단 뭐뭐 하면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접속사예요.
음,
뭐 하면?
쥐나.
그가 passes. 일단 지나가면이 되죠. 여기는 pass 지나가다라 그랬어요. 사실 개인적으로는 away가 있는 게 더 예쁠 것 같긴 합니다. However, once he passes away, 그가 일단 지나가면 there's nothing to, nothing to hold on to. Hold on to, 봐봐요. 이게 뭐예요?
잡다.
붙잡다죠. 이거 이게 붙잡을 게 없어요. 이거 형용사적용법입니다. 붙잡을 게 there's nothing 없습니다. 그렇지. 앞머리카락은 어때? 길잖아. 뒷머리 있어 없어?
없어.
없어요. 그래서 얘가 앞으로 다가올 때는 머리카락을 붙잡아갖고 요놈 요놈 잡아라. 잡을 수 있어. 하지만 떠나고 나면 어때? 잡을 게 없죠. 머리카락은 뒤에가 대머리기 때문에 머리카락을 잡을 수가 없어요. 이 얘기하는 거죠. You may also notice. 당신은 또한 notice 뭐야? 알아채다죠.
뭘 알아채? You, he has wings on his feet. 그가 뭘 가지고 있어? Wing이 뭐죠?
발에 날개가 있.
그렇죠. 날개가 어디 달려있대? 그의 발에 날개가 있대요. 그림 잠깐만. 발에 날개 있죠?
음.
그렇죠. 여기, 여기 이렇게. 발에 날개가 붙어있죠. 날개가 있어요. 땡땡땡입니다. 하고 나서 그것은 teaches, 가르쳐줍니다. 당신에게. 뭘 가르쳐줍니까? 땡땡땡. 뭘, 가, 뭘 가르쳐줘? 여기는 what은 관계대명사인가? 의문사인가? What to do가 나왔어요.
어, what to do, 어떻게 해야 될지.
헉? 무엇을 할지.
아, 무엇을.
그렇지. 무엇을 할지. 똑같은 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원형. What you should do하고 똑같죠. 뭔지 몰라요. 뭔지 모르는 것은 당신에게 가르쳐줍니다. 가르쳐줍니다. 뭐를? 뭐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When an opportunity is in front of you. 뭐 할 때야? 기회가 is in front of you. 당신 앞에 왔을 때. 기회가 당신 앞에 왔을 때 무엇을 할지를 알려줍니다. 네. You need to grab it. 당신은 그것을 right away라는 말 나와요. Right away. 즉시라는 뜻입니다. 즉시. 당신은 그것을 즉시 잡아야 할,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예, 즉시라는 의미 때문에 나중에 immediately라는 단어가 단어로 공부할 수도 있을 텐데요. 일단 지금은 써주지 않을게요. 그냥 넘어갈게요. Right away만 기억하세요. 당신은 그것을 붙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Right away, 즉시 붙잡아야 되죠. This may seem difficult or dangerous. 이 일은, 다시 말해, 기회가 당신 앞에 왔을 때 붙잡는 것은 seem difficult, 힘들고 or dangerous, 위험하게 보일지도 모릅니다. However, 그러나 if you are afraid, 당신이 만약에 뭐 한다면, afraid, 두려워하는 이죠. 당신이 두려워한다거나 or hesitate 한다면, be afraid까지 한, 한번 묶을게. 두려워하다로 합시다. 이거 그냥 be까지 넣어서 두려워하다. 그리고 hesitate 한다면, 이거 동사거든요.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이거든요. Hesitate 단어 또 혹시 알아요? 아는 척하지 말고 주저하다, 주저하다, 망설이다라는 단어입니다.
음, 저 망설이다예요.
발음이 좀 어려우니까 따라 읽어보세요. Hesitate, hesitate.
Hesitate.
다시 however부터 해석 한번 해볼게요. 그러나 if you are afraid, 당신이 두려워한다거나 두려워하고 and hesitate, 망설인다면 even for a moment, 잠시라도, 잠깐이라도죠. 잠시라도 두려워하고 망설인다면 it will pass you, pass you by. 아, pass by예요. 스쳐 지나가다. 그것은 당신을 스쳐, 스쳐 지나갈 것입니다. And fly away. 그리고 어떻게 해요? Fly away.
나랑
날아가 버릴 것입니다. 그리고 얘기를 합니다. 문제 나올 거예요. 분명히 살짝 살짝 이상한 부분들이 좀 있죠. 우리 여기 나와 있던 이 주어다, 주어다 지금 몰라요. 뭐가 들어갈지. 그렇죠?
그냥 번호도 있어요.
음, 번호 문제도 있고요. 일단은 같이 보면서 한번 생각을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페이지 문제부터 볼게요. 다음 문장이 들어가기에 적절한 위치. 이것은 의미합니다. 뭘 의미하느냐? He comes and goes very quickly. 그가 오고 가는 거야. 매우 빠르게. 그가 매우 빨리 와서 왔다가 가는 거죠. 왔다 가다죠. 왔다가 간다. 매우 빨리 왔다 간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는 뭐에 대한 얘기일까요? 아까 어색함 느낀 사람 느꼈다면 되게 문제 풀기 쉬웠겠죠.
사 번? 사 번. 아니요?
사 번이요.
응.
볼까요? 그러나 그 일단 그가 지나간 붙잡을 게 없습니다. 이것은 그가 매우 빨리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말이 돼요?
네.
안 되죠.
네.
사고야, 사고. 잘해봐.
아, 오 번.
오 번이죠. 그렇죠. 오 번이죠.
저 추적하는데
틀렸는데 모르 똑똑해. 한 번에 못 맞추는 뭐 똑똑한 건 아니지.
맞잖아요.
그냥 보통이지는 평범한 정도는 됩니다.
아니에요.
예, 이것은 그가 매우 빨리 움직일 수 있다는 것, 예, 왔다가 갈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앞에 그 글이 뭐였습니까? 발에 뭐가 달렸어요? 날개가 있다 그랬죠. 그게 바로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 글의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을 그랬습니다. His name, 그의 이름. His gesture, 그의 몸짓. His personality. Personality라는 단어가 좀 어려운 단어예요. 인격이라는 뜻입니다. 인격, 성격 이런 뜻이에요. Personality. 따라가 보세요. Personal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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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personality. 그 다음에 그 다음에 his appearance.
이건 알아요. 외모.
어, 이거 알아요?
외모.
이거 외모예요. 맞아요. Appearance. 원래 appear는 나타나다, 등장하다지만 appearance는 외모라는 의미로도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his facial expression. 그의 facial expression. 그의 facial, 얼굴의 expression, 표현이죠.
없어요. 아, 표정.
합칠까요? 뭡니까?
표정.
표정이죠.
우리 글을 보자고요.
일 번.
예. 당신의 기회가 앞으로 앞에 기회가 다가왔을 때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그의 이름이 알려줍니까? 아이고 아이고.
네.
네?
카이로스가 기회잖아요. 네.
이름을 이름을 보면 그 기회가 앞으로 다가왔을 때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 알려줘요? 이름이?
음, 외모.
아니죠. 그렇죠. 그의 외모죠. 그의 겉에 드러나 있는 외모들, 앞머리카락은 길고 뒷머리카락은 대머리고 발엔 날개가 달려있는 이런 식의 모습들이 우리는 보고 우리가 뭘 할 수 있어요? 아, 기회란 다가올 때는 붙잡아야 되지만 떠나고 나면 잡을 수가 없다라는 걸 알려준다. 이런 얘기가 되니까요. 그 다음입니다.
이름이지만 연락처가 없습니다.
잠깐, 오우. 예, 자꾸 이렇게 나한테 말을 걸어. 이거 어떻게 못 없애나? 예, 글의 내용과 가장 잘 어울리는 속담은 문제의 속담들입니다. 하나씩 볼게요. Every dog has his day. 모든 개들은 자신의 날이 있다. 쥐구멍에도 볕들 날이, 볕들 날이 있다라는 말로 아무리 비천한 존재라고 할지라도 언젠가는 기회가 찾아온다라는 말입니다.
괜찮은데요?
맞아요, 이게?
아니, 세모. <laughs>
그 다음에요. 이 번입니다. Strike while the iron is hot. 쇠가 뜨거울 때 때려라 라는 말로, 여기는 뭐 동안이죠. 쇠가 뜨거울 때 때려라 라는 말로 기회를 놓치지 말라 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말입니다.
이 번?
답은 이 번이에요.
예.
이 번일 거예요. 아직 뒤에 거 못 봐서. 뒤에 거 볼까요? When one door shuts, another opens. 하나의 문이 닫혔을 때 또 다른 문이 열린다. 예. 뭔가 하나의 기회가 사라졌다면 또 다른 기회가 등장하게 된다는 그 글이니까, 물론 기회와 관계되어 있는 건 맞지만 또 어떤 다가오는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라는 글의 내용과는 맞지가 않겠죠.
네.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 그러고. 네.
사 번이요. If an opportunity does not knock. 만약 기회가 문을 두드리지 않는다면 build a door. 문을 만들어라. 어, 그렇죠.
그러니까 기회가 안 오면 기회를 만들어라.
기회가 나한테 오지 않는다라고 얘기 생각하지, 생각하지만 말고 그 기회가 올 수 있는 어떤 또 다른 어떤 가능성을 만들어라. 미리 준비해라라는 의미로 쓰이는 말입니다. 그 다음 success occurs. 성공은 일어나죠. occur 발생하다, 일어나다예요. When the opportunity, when opportunity meets preparation. 기회가 누구를 만나요? Preparation, 준비예요. 기회가 준비를 만났을 때 성공이 발생한다. 뭐 답은 이 번이었네요. 사 번 봅시다. 빈칸에 알맞은 단어나 표현을 그래서 찾아 쓰라고 되어 있습니다. Cairo's feature, 카이로의 외형이죠. Features, 이게 외형이에요. 외형. On 땡땡땡 스타일. 어떤 스타일이에요?
독특한 헤어스타일.
아, 독특한 그, use, you, unusually, unusual,
오케이. Unusual이죠. Unusual hairstyle. Long hair in front, but 뒤쪽은 어때요?
볼,
Bald. 대머리죠.
빡빡이,
그 다음에 발에 뭐가 있죠?
wings,
날개가 있죠. 의미는 뭡니까? 이거는요. Should, you should take an opportunity when it
에?
당신은 기회를 붙잡아야 합니다. 뭐 했을 때? 그것이 when it is 다가오다.
기회 왔을
우리 뭐였냐?
come?
뭐였냐?
아, 어플로,
음, 이거 쓰면 될 것 같은데 칸이 안 맞는 것 같아서.
come으로 할까요?
음, 볼게요. Approach만 쓰면 칸이 안 맞잖아. Approach to you? 아, 비동사였는데요?
음, 그거 아닌가 봐요.
아닌가?
아, 시간 끄시네, 진짜. 아, 이, easier, 아니, 그냥 easily,
음, 뭐 있어요? 잠깐만, 내가 못 본 거 있나? 기회를 잡아야 한다. Take an opportunity 해야 된다. 그게 뭐 했을 때?
easily catch 아닌가?
아니에요.
음,
나도 이거밖에 안 보이는데? When it approaches. 그것이 다가올.
to you.
근데 이거 도, 아, 이거, 음, 아니요.
근데 is잖아요. To, 이, to,
일단, 나 일단, 일단 써보겠습니다. 일단 답은. 내가 기억, 내가 보이는 대로.
이 지워요. it이랑 is 지워요.
Approaching 쓰면 되죠. is 있으니까.
아.
그 다음에 to you 쓰면 되거든요. Approach to you. 근데 칸 하나가 안 맞는 건 이거는 이건 좀 확인을 좀 해봐야겠다. 잠깐 나, 이, 나 일정지 한번 누르, 일시정지 누르고 답지 좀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뒤에 수영을
네, 조금 허망하긴 하네요. <laughs> 기회가 네 앞에 있을 때, 나 이거 왜 동사, 난 너의 기회가 너에게 다가올 때 라고 쓰, 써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었어.
in front of,
근데 그냥 in front of 였어.
in front of.
그냥 기회가 네 앞에 있을 때. 그래. 내가 이 생각 못했다. 미안하네.
음, 그냥 이거 떡볶이 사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응? 뭐라고?
떡볶이 사야 돼요.
떡 꺼져. 떡볶이 들어가자 있네.
아씨.
오케이, 여기까지였습니다. 십팔 분. 예, 괜찮네요. 수고했습니다.